밀가루의 치명적인 위험. 예, 제가 이제 이 밀가루를 좀 사람들한테 안 좋다고 많이 얘기를 해요. 막 특히 이제 밀가루의 어떤 성분이 있잖아요. 특히 글루텐. 보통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글루텐 때문에 글루텐이 우리 몸에 이제 소화 흡수를 방해하고 안 좋다. 이걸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걸 조사를 해가지고 이제 유튜브에 뭐 사람들한테 알려주려고 제가 이거를 좀 조사를 했었죠. 그러다가 좀 희한한 거를 몇 가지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안 썩는 빵. 18년이 지나도 안 썩는 맥도날드 햄버거. 18년 지나도 안 썩는 맥도날드 햄버거. 충격적인데. 1989년부터 맥도날드 햄버거 수집한 청년 동영상 화제. 그러니까 이 청년분이 유튜브 영상을 남겨놨어요. 근데 맥도날드 햄버거를 이제 수집을 했답니다. 이게 왜 하게 됐냐면은 어느 날 1989년이겠죠. 겨울, 제 생각엔 겨울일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옷을 입는데 이제 햄버거를 두 개 사가지고 하나는 옷에다 넣고 하나 먹었죠. 근데 하나 그 옷에다 남겨둔 걸 깜빡 잊고 그대로 내비둔 거예요. 그게 1년 뒤에 이제 발견을 한 겁니다. 이 청년이. 그죠? 근데 1년 뒤에 발견된 햄버거를 봤더니 쌩쌩해요. <laughs> 먹을 수 있을 만큼 쌩쌩, 먹을 수 있게 보일 만큼 쌩쌩한 거예요. 그게 이제 이 유튜브, 이제 검색, 구글 같은 데 찾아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뭐 1998년, 뭐 1996년, 91년, 뭐 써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분이 남기신 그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맥도날드 햄버거에는 살충제 성분이기도 한 메틸 클로노폼, DDT 등이 포함된 천여 종의 화학약품이 함유되어 있다고 공개를 했습니다. 대단한 거죠. 근데 이게 천여 종인 어떤 햄버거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이거를 알려주고 싶은 거야. 맥도날드 햄버거는 이래서 안 썩는다. 이제 우리 이게 아마 안 썩는 이유는 최첨단 화학물질 때문에 안 썩는 것 같아요. 이걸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비슷한 걸 경험하신 분들이 있어요. 썩지 않는 빵. 유통기한 100일 넘도록 안 상했다. 제과점에서 이 유통기한은 2015년 4월 1일까지였다. 그러나 이 빵은 유통기한이 6개월이 지나가지고도 안 썩었다. 이분이 이걸 가지고 제과점에 가서 이거 이렇게 6개월이 지나도 이렇게 안 썩는, 빵이 안 썩는데 이거 먹어도 돼요? 그랬더니 아니 빵이 안 썩으면 좋은 거 아니야? 빵이 안 썩으면 다행이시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유통기한이 지나가지고 6개월이 지난 이 빵을 먹어도 됩니까? 하고 물었더니 이제 제과점 주인이 힘없는 말투로 그건 좀 뭐 이랬다는 건데, 밑에 것도 그 얘기예요. 같은 얘기도 캡처해놓고 보니까 같은 얘기더라고. 근데 이들이 왜 안 썩을까요? 요즘 빵은 무엇으로 만들었길래 도대체 썩지가 않는 걸까요? 제과점 슈퍼에서 파는 빵은 도대체 무엇으로 만들었길래 썩지 않을까? 이분 자도 랭킹샵 이분의 글 보면 많이 있더라고. 요즘 빵은 무엇으로 만들었길래 썩지 않을까? 이분은 유화제나 방부제 등은 그냥 알고 있으니까, 넣는 거 알고 있으니까 그건 상관없대. 뭐냐면은 이 산도조절제라는 걸 이제 넣는다는 걸, 산도조절제라는 게 이제 식감, 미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첨가물이에요. 이게 이제 여러 종류가 있나 봐. 맞나 봐요. 요게 문제다 이거죠. 이걸 알 수가 없으니까. 이거 방부제, 뭐 유화제 또 때문에도 안 썩지만 이 산도 조절제라는 것도 문제가 있다. 크게 문제가 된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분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좋으시면 공유 버튼으로 날라주세요. 공유. 40대 이상은 필수 구독입니다. 줄띠프 건강 채널입니다. 자, 아까 보셨죠? 이제 햄버거, 뭐 빵, 이게 밀가루뿐만 아니라 밀가루에 같이 첨가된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제 음식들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 조영기 씨, 그러니까 황금알의 조영기 씨가 아내가 밀가루를 끊고 류마티즘 상태가 호전이 됐다는 얘기를 제가 MBN에서 봤어요. 조영기, 난치성 류마티스성 관절 조영기, 그 아내분이 이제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앓고 있는데 4년째, 2014년이니까 한참 됐죠. 뭐 지금 어떻게 됐을란 건 모르겠는데 4년째 면역 억제제인 스테로이드를 복용 중이었답니다. 근데 이 스테로이드를 복용을 안 하면은 밤에 잠을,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잠을 잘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MBN 황금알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뭐 당시 상황하고 몸 상태에 따라 이제 스테로이드제를 이제 복용한다고 말을 했는데 밀가루 음식을 끊고 나가지고 붓는 증상이 감소되고 스테로이드제를 복용을 중단했답니다. 근데 왜 밀가루를 끊으면은, 그럼 밀가루를 먹으면은 류마티스성 관절염에 걸린다는 얘기죠. 밀가루를 먹으면 끊으면 나은다는 얘기니까 이 말이 정확한 사실이라면은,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밀가루를 끊었더니라는 걸 더 조사를 좀 했어요. 근데 비슷해요. 소화불량인 고민이라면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본다. 근데 단식 후 3, 4일은 이 밀가루의 금단 증상이 있대. 왜 금단 증상이 있는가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그 짜증이 난다는 얘기고, 밀가루를 끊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실제로 몇 주 동안 밀가루를 끊었더니 이게 여드름하고 피부 트러블이 이렇게 개선이 됐다는 게 얼굴색이 좋아졌다는 얘기죠. 이것도 밀가루를 딱 일주일 끊어보세요. 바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밀가루를 끊으면 왜 이렇게 좋아질까요? 밀가루를 먹으면 나빠진다는 얘기잖아요.
밀가루를 끊으면이라는 제가 이제 또 찾아봤어요. 또 이분 만성 여드름인 줄 알았대. 내 피부 상태가. 근데 밀가루 음식을 먹은 다음 날에 이제 여드름이 더 심해졌다는 걸 알게 되고 이제 밀가루를 끊은 거죠. 그래서 뭐 사라졌다 그런 내용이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이 책은, 이건 책인데 밀가루만 끊어도 100가지 병을 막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책은 스티븐 왕겐 박사인데 밀가루가 온갖 병을 다 만들어낸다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라. 100가지 병이 다 사라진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밀가루를 끊으면 좋은 피부를 얻고 성격을 버린다. 정말 그렇다. 나의 얼굴은 성인이 되어서도 여드름이 나고. 아까 이분하고 비슷하죠. 만성 여드름인 줄 알았는데 밀가루 때문에 여드름이 난다는 얘기예요. 피부가 상태가 이제 곱는 거죠. 이제 얼굴 피부가. 근데 밀가루를 끊으면 왜 좋아지고 왜 병이 나아지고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자, 그거를 이 밀가루 똥배라는 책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글루텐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글루텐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마 처음 들어본 얘기도 있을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꼭 한번 주의 깊게 생각을 하시고 밀가루 복용을 섭취를, 밀가루 음식 섭취를 생각을 해 주셨으면 합니다. 위트밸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건강을 해치는 것은 바로 밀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을 해치는 밀이라는 이 책의 소제만 봐도 무시무시하다. 자, 진짜 그러죠. 아까 요거하고 비슷하죠. 밀가루만 끊어도 100가지 병을 막을 수 있다. 밀가루 똥배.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책은 결국은 밀가루는 온갖 병을 양산해내는 아주 무시무시한 물질이라, 뭐 음식이라고 좀 하기에는 좀 그런 겁니다. 앞으로 이 뒤에 나온 모든 내용은 다 밀가루 똥배, 휘트밸리에 나온 내용입니다. 밀과 셀리악병, 장이 망가진다. 밀에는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루텐이라는 단백질이 이게 일반 사람들이나 또는 글루텐이 대부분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이제 뭔가 영향을 미쳐요. 특히 이 소화불량이라기보다도 소장에 있는 이 융모를 손상을 시켜요. 이게 이제 손상을 시키고 뭐 소화도 잘 안 되고 단백질이 여기에 들러붙거나 뭐 그래가지고 뭐 요걸 우리 몸에서 공격을 해요. 이걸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공격을 하면서 융모가 사라져요. 이렇게 사라지는데 이걸 셀리악병이라고 하더라고. 싹 사라지는 거. 이 중간 셀리악병 진단이 나오기 전까지는 융모가 사라지니까 식욕이 저하되고 설사가 일어나고 소화가 안 되니까 복부가 팽만되고 이거 통증이 생기고 피부 발진, 뭐 이건 처음 듣는 건데 뭐 그런 현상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아까 그러니까 얼굴에 트러블이 생기는 거는 밀가루의 글루텐 때문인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죠. 작년에는 올해구나, 올해. 올해는 한 명인가 뭐 그 셀리악병 환자가 우리나라에서 발견됐다고 하는데, 이게 정확히 이제 진단을 받는 것일 테고, 이렇게 이제 중간 과정으로 이 소장이 이렇게 손상을 당하고 계신 분들은 많을 겁니다. 특히 아까 피부가 뭐 이상하고 그런 분들은 이 밀가루만 일단 끊으면 이런 증상이 많이 사라진다는 얘기죠. 장이 망가진다. 그 다음에 밀에는 중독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엑소르핀, 밀에는 엑소르핀이 들어있어요. 밀에 들어있는 글루텐인 소화효소에 의해 체내에서 만들어진 엔돌핀에 대비되는 엑소르핀이 만들어집니다. 아까 밀가루를 끓이면 짜증이 난다 그랬죠. 이 엑소르핀 때문인 것 같아요. 엑소르핀이라고 이름 붙여요. 밀, 특히 글루텐에서 나오는 엑소르핀이 희열, 중독적인 행동, 식욕을 자극할 가능성이, 식욕을 자극한답니다. 그러니까 희열, 밀가루를 끓으니까 희열이 사라지고 중독적인 행동이 나타나고, 아까 뇌를 자극해 밀가루 음식을 더 찾게 되는 거죠. 계속 먹게 되는 거예요. 더 악화된 아까 현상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밀과 인슐린 저항성, 만병의 근원. 이제 이게 우리 몸에 만병을 만들어내는 어떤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똥배가 불룩할수록 깊숙한 내장지방의 인슐린 반응성 또는 인슐린 저항성이 떨어져 당뇨병이 생기고, 이게 밀은, 그 밀가루는 탄수화물이잖아요. 우리 몸에 들어가면 혈당을 급격히 상승을 시킵니다. 상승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급격히 상승을 시키면서 그게 혈당이 빨리 이제 안 내려가죠. 계속 먹으니까. 그러면은 우리 몸에 내장에 이제 지방이 쌓이고 근육에도 지방, 간에도 지방이 쌓입니다. 그럼 내장 비만이 생기는데, 이렇게 생긴 내장 비만 때문에 이제 인슐린이 췌장에서 분비가 되면은 이게 혈당 강하가 일어나야 되는데 혈당이 안 떨어져요. 혈당이 안 떨어지는 그 현상을 이제 인슐린 주사에 의해서 혈당 강하가 일어나지 않는 상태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죠. 이거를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라 하고, 이것 때문에 이제 결국에는 당뇨병이 생기는 거예요. 뭐 당뇨가 생기는데 혈당이 계속 안 내려가요. 밀가루를 계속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내려가잖아요. 그럼 병이 안 낫죠. 당뇨병에 의한 합성, 뭐죠? 이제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기고, 이게 만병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몸에. 그래서 밀과 인슐린 저항성, 밀은 탄수화물 중 무리 중 최악이요. 우리를 당뇨병으로 인도할 가능성이 높인 무리 앞잡이다. 지금 읽고 있는 휘트벨리 밀가루 똥배에서 나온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당뇨병의 아주 최일 주범이라고 설탕이 아니라 <laughs> 이것이 더 주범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처음 듣는 말일 겁니다. 밀과 pH 교란, 몸을 산성화시키는 밀가루를 건강을 끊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말은 가히 충격으로 다가온다. 밀 섭취로 생성된 밀에는 황산이 있어요. 황산이 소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밀 섭취로 생산된 황산이 희석된 상태인 것은 분명하지만, 이 희석된 상태에서도 양이 아무리 적더라도 몸에 들어가면은 몸이 산성화가 됩니다. 그럼 산성화가 되면 우리 몸은 급속도로 중화시키려고 이제 노력을 하죠. 그래서 알칼리, 산성을 중화시키는 건 알칼리잖아. 그거를 어디서 뽑아내느냐? 뼈에서 뽑아내는 거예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산성 음식을 섭취해 이 산이 중화될 때까지 계속해서 칼슘을 어디서 꺼내냐? 뼈에서 꺼내는 겁니다. 뼈에서 꺼내면 어떻게 돼요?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이 생기죠. pH 교란, 몸은 산성화, 뼈가 삭는다. 그 말입니다. 뼈가 삭는다. 밀가루는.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 뼈가 약해진다. 곡류는 보통 산성식품이고 여기는 황산 함유량은 귀리가 제일 많은데 그 다음에 밀이 2등입니다. 처음 듣는 얘기죠. 굉장히 지금 처음 듣는 얘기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유전자를 변형한 밀. 제가 이거를 이 책에서 보고 찾아봤어요. 2018년에 유전자 변형 밀 사건이 보고가 됩니다. 캐나다에서 발견이 된 건데, 이 캐나다에서 어디 길가인가 밀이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해 가지고 조사를 하게 되는 경위가 있는데, 그거를 조사하다 보니까 그 안에 있는 밀은 유전자가 변형이 됐다. 그래서 이제 캐나다에서 전국적으로 조사를 하나 봐요. 근데 거기에 발견된 밀만 유전자 변형이 됐고 나머지는 발견이 안 됐다. 그렇게 보고가 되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 유전자 변형 밀이 지금 있느냐? 근데 어느 국가에서도 상업용의 재배가 승인이 되지 않습니다. 밀은. 그런데 이 책 읽다 보니까 뭐가 있냐면은 밀가루 똥배죠. 이 책이. 밀가루 똥배 책을 읽다 보니까 밀은 유전자 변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왜 할 필요가 없냐? 밀은 이미 유전자 변형이 돼 있어요. 놀라운 사실이죠. 자, 중요한 것은 현대 밀이 자연 그대로 밀이 아니다. 자연 그대로 밀이 아니에요. 국제 옥수수 밀 육종센터 IMWRIC가 개발한, 이게 이제 변형을 시킨 거죠. 교배를 시켜서 변형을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게 자손들이에요. 교배돼서 변형된 밀을 계속 개량해가지고 온 것들이 현재의 밀입니다. 뭐 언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 녹색혁명의 아버지 노만 볼로그가 1970년대 노벨 평화상을 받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삭이 커도 쓰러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왜소종 밀을 개발하는 데 성공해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합니다. 그게 어떻게 하냐면 교배해가지고. 근데 최초의 그 우리가 옛날 밀은 1900 뭐 옛날 밀, 자연 그대로 밀은 글루텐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그 교배하면서 글루텐이 생성이 됐대. 한번 18종류의 글루텐까지가 뭐, 그 정확하진 않는데 그 정도까지 막 늘어나가지고 그 개량된 밀 후손들의 밀 자손들의 밀에 계속 글루텐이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이 왜소종 밀은 현재 세계적으로 재배되는 밀의 99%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이 밀의 생산성은 1961년부터 1999년까지 중국이 이 왜소종을 사용함으로 밀 수확량을 8배까지 증가시켰다는 것을 보면 충분히 알 수가 있다. 이건 작은 키에 쓰러지지도 않고 8배까지 밀 생산량이 늘어났는데 굳이 밀을 개량해서 유전자 변형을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정리하면은 밀가루는 밀가루와 같이 사용하는 그 어떤 음식에 있어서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요. 응?
첨가물이 엄청 해롭죠. 글루텐. 이 글루텐 때문에 이제 셀리악병 유발, 소화불량, 소화가 안 되는 거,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고, 엑소르핀에 의한 마약성 중독성, 희열을 느끼고 계속 그 밀가루를 찾게 되죠. 인슐린 저항성, 혈당을 높여가지고 당뇨를 유발해가지고 당뇨병을 만드는 아주 1순위, 산성화, pH를 교란시켜가지고 우리 몸을 갖다 칼슘을 뽑아내면 뼈가 삭는다는 삭죠. 밀가루 많이 먹으면 뼈가 삭는다는 옛날 어른들한테 들린 것 같아. 한의원에서도 이것 때문에 꼭 밀가루를 끊어라 끊어라 그 얘기를 하신 이유를 이걸 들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유전자 변형밀. 유전자는 그 밀가루는 현재 유전자를 변형을 시켜서 이렇게 상용화된 게 아니고 1970년대에 유전자를 이미 변형을 시켰어요. 교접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결국 밀은 우리 몸에 아주 해로운 물질이라는 거예요. 이 이제 밀가루 똥배의 서문에 어떤 사람이 올려놓은 거 보시면은 심장병, 당뇨병 등 비만에서 비롯한 파말적 증상으로 위기에 찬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한 심장 전문. 이분은 심장 전문이에요. 심장 전문의. 나는 환자들이 밀을 끊는 몇 달 이내 15kg, 20kg, 25kg 살이 빠지는 것은 기본이고 불룩하게 튀어나와 허리띠 위로 흘러넘치던 복부지방이 사라지는 모습을 직접 봤다. 난 딱히 어려운 노력을 하지 않아도 나타난 체중 감소 현상을 수천 번 목격했다. 밀을 끊은 혜택은 놀라운. 그러니까 이분이 제일 우선적으로 밀을 끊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체중이 싹 빠지고 복부지방이 싹 감소를 하는 걸 지금 본 거예요. 이분이. 무슨 일반인의 입장이 아니라 이걸 치료한 입장에서 뭐 엄청나게 많이 본 거예요. 수천 건 이상을 봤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건강이 급속도로 개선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뭐 건강이 이상하면 밀가루를 다 끊어보십시오. 이 말대로. 이를테면 결장 제거 수술을 받아야 할 33, 8살의 궤양성 대장염 여성 환자의 경우 결장에는 손도 대지 않고 밀을 끊은 것만으로 치료한 적이 있다. 관절 통증으로 거의 걷지 못할 지경에 있던 26세 남성이 밀을 끊은 이후 비로소 평온을 되찾았으며 다시 마음껏 걷고 뛸 수 있게 회복한 사례도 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아까 그거 조용기 씨 아내분하고 말이 비슷하죠. 류마티스 관절염이 밀가루를 끊으니까 나았다. 어때요? 밀가루 끊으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을 수 확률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밀가루가 결국에는 만병의 원인이라고 이 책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도 충격적인 내용이죠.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인데 2편, 3편, 내가 이거 1편으로 끝내려다가 이야기가 늘어질 것 같아요. 2편, 3편을 보시면은 정말 밀가루 먹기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줄띠프 건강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